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우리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삼십육 번입니다. Two factors라고 했습니다. 두 가지의 요인, 요소들이야. 이제 두 가지 요소를 한번 살펴볼 거야. 어, which are determining, 결정하는 the strength of gravity's pull이라고 했습니다. 중력 당김의 힘을 결정하는 두 가지 요소. 자, 두 가지의 요소가 이제 나와야 돼. 됐습니까? 오케이? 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됐습니까? 근데 여기서 답은 나와 있어. 질량과 거리야. 됐습니까? 하나는 질량이고요. 하나는 거리예요. 됐습니까? 오케이. 넘어갈게요. 자, you know, 너는 알고 있습니다. that절 이하를 알고 있습니다. 포크, 포크, 포크는 어, don't fly off to라고 했습니다. fly off to, 향해 가지 않다. 어디로? To the moon. 무, 그 저기 뭐야? moon이 어디냐? 어, 달로 날아가지 않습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야. 저거 sun 생각하고 있었어요. 계속 제가. 어, 지구랑 sun을 생각하니까 달이 생각이 안 나서 갑자기. 자, 당신 알고 있습니다. 포크는요, don't fly to the moon이라고 했습니다. 어, 달은 어, 포크는 당연히 달로 날아가지 않죠. 됐습니까? 어, 근데 또 여기서 병렬이니까 and that 하이라이트 쳐드릴게요. 제가 친절하게 that, that. 됐습니까? 그리고 또 자, 이거 하이라이트 또 쳐야 되겠다, 이거. 이게 중요한 게 많이 나오냐? 자, neither A nor B. 둘 다 아니다라는 얘기야. 주어 일, 그 다음에 주어 이, 그 다음에 apples, 그 다음에 혹은 anything else on earth라고 했습니다. 음, 복수 동사 오셔야 되겠죠. 자, 사과 혹은 뭐 그 어떠한 것도 야기시키진 않는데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도록. 이해하십니까? 태양이 우리에게 crash down 떨어지도록 야기시키지 않는다라는 것은 너는 알고 있습니다라는 뜻이 되는 거야. 뭐 깔끔하죠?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 됐습니까? 어. 당연하죠. 자, crash는요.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는데 crash와 crash와 crush를 판단할 때 얘를 자동차 생각해. 그럼 물리적인 충돌이잖아. 그치? 얘는 언어, language 생각, language 생각해. 그 말싸움이잖아. 그럼 박살내는 거야. 부시는 거야. 우리 크러쉬 먹는다 그러잖아. 여름에. 이해하십니까? 오케이, 오케이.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reason이라고 했어. 일단 why 쓸 수 있겠죠? 어, 그 다음에 또 뭐 쓸 수 있어? 유사관계 대명, 유사관계 대명사로, 유사관계 부사로, 어, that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for the reason이니까 for which 쓸 수 있겠죠. 됐습니까? 어, 이러한 것들은요, don't happen. 간단하죠? 어, 이러한 것들이 발생하지 않는 이유가, 이유가 is that절, that절 이하이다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Strength of gravity's pull이라고 했습니다. 중력 당김의 힘은, 이해하십니까? 중력의 당김의 힘은 depends, 어 잠깐만, 뭐뭐에 달려있다. Two things, 두 가지의 것에 달려있다. 근데 내가 원하는 것은 depends on이죠. 자, depend on 하면 항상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무엇 무엇에 의존하다, rely on, count on, turn to, look to 뭐 이딴 것들인데 제가 예쁘게 써드릴게요. depend on은 쓸 필요 없으니까 괜히 d를 썼네요. 자, 그러면은 rely on. 근데 이제 upon이라고 써도 상관없어요. 어, 똑같은 고어체죠. 어.
그 다음에 또 count on. 그 다음에 turn to. 좀 끊어드릴게요. 그 다음에 look to. 그 다음에 resort to. 저 의지하다, 의존하다. 그 다음에 draw back도 마찬가지죠. Draw 아, back. 근데 back도 써도 되고 안, 왜냐면 draw가 끌다라는 뜻이 있거든, 사실. 그래서 어, 의존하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이해갔습니까? 그 다음에 fall back on. 뭐 이딴 것들. 그 다음에 이거 형용사긴 한데 음, 앞에 be동사 붙이면 똑같아요. Be dependent on도 마찬가지죠. <coughs> be dependent on 이것도 마찬가지겠죠. 됐습니까? 똑같은 문장 여러 가지. 그 다음 거 보겠습니다. The first. 자, 첫 번째는 이다. 무엇입니까? Mass, 질량이다. Of the object. 물건의 질량, 무게. 됐습니까? 어, 됐어요? 오케이. 넘어갈게요. 쉬우니까. 두 가지 찾는 거야. 여기 나와 있잖아. 질량과 거리라고. 답은 나와 있는데 뭐. 자, 애플은요, very small and doesn't have much mass. 너무 작고요. 어, 많은 질량을 갖고 있진 않대요. 됐습니까? 어, much 써야 돼, 이거. Many 쓰면 안 돼. 어, 가산의 개념이 아니니까. 질량은 재는 거지. 음. 아이고, 물 떨어졌다. 자, 그 다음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So, 그래서, 그래서 파란색으로 한번 가볼게. Its pull이라고 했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당김은, 그렇죠? On the sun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의 당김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사과 질량의 당김은 어디에? 태양의 사과 당김의 당김은 is absolutely tiny. 굉장히 작대. 그러니까 여기가 그거고 여기가 지구가 여기 예, 지구가 이거고 이게 태양이 이렇게 있어. Sun이야 이게. 됐어? 어, 근데 여기는 물체가 너무 작잖아. 그치? 어, 그래서, 어, 이게 당겨진, 태양으로 이제 당겨지는 힘이 너무 작은 거야. 됐습니까? 어, 그 다음에 또, much smaller라고 했습니다. Much smaller. 훨씬 작대. 무엇보다? 당김보다. Of all of the planet. 이해했습니까? 어, 그래서 행성, 뭐야, all of the planet이라고 했으니까, 뭐, 행성들, 뭐, 전체, 어, 보다도 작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죠. 한마디로 엄청 작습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자, Earth는요, has more mass than table, tree, apple. 자, 문장 끊을게. <coughs> 봐봐. 지구는 확실히 더 큰 질량을 갖고 있죠. 다른 뭐, 책, 아, 당연하지. 지구 안에 책상이나 나무나 애플이 있는데 그래서 모든 거 in the world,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is pulled, 당겨져진대 toward the earth. 자, 그래서 지구, 이게 지구야 이번에. 그래서 모두 다 당겨져진대. 왜냐면 지구보다 큰 질량은 없거든. 됐습니까? 어. 자, 그 다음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That is why라고 썼네. 그럼 여기다가 that is the reason 빠져 있고요. 그럼 이때는 뭐 바꿔 쓸 수 있는 것들 위에 보세요. 자, 그러한 이유이다. 애플이 떨어지는 이유이다. 어디에서부터? 나무에서 떨어지는 이유이다. 지구 쪽으로 떨어지죠. 이해했습니까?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You might know. 라고 너는 알런지도 몰라. that절 이하를. 태양은요, 훨씬 더 크대. Much bigger. 됐습니까? Than Earth. 그리고 문장 끊어야 되겠네요. 괜찮았습니까? 어, 훨씬 더 크대. 괜찮아? 그 다음에 태양은요, is. 그 다음에 가지고 있대. 무엇을요? 어, 무엇을 갖고 있대? 훨씬 더 많은 질량. Much more mass. 훨씬 더 많은 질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why don't apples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사과는, 네, 의문문이죠. 사과는 fly 동, 뭐야 이씨. 어. 그러면 왜 사과는요, 태양을 향해 날아가지 않을까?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이유는요. 자, 이유는 자, is that절이야. 잘 봐. 파랑색. 자, 중력의 당김은 depends on 또 나왔어. depends on. 이해하십니까? 어. 아까 전에 했던 거 있잖아. depend on 하면 뭐 rely on, count on, turn to, look to, resort to, draw back on, 뭐 fall back on, 뭐 be dependent on 이딴 것들 다 외워놓으시면 아주 유용합니다. 자, 일단 넘어갈게요. 자, 어, 중력의 당김은 무엇에 달려있냐면 거리. 그쵸? To the object. 어, 물체에 대한 거리에 달려있대, 이번엔 또. 거리가 이제 또 있으니까. 됐습니까? 어, 그 다음에 여기 which is 생략. Which is, 이거 받았지? Doing the pulling. 당기는 것을 하고 있는 물체의 거리와 이제 거리에 달려 있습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야. <coughs> 자, 이유는 중력에 당기는 힘이, 힘이 잡아당기는 물체와의 거리에 따라, 그러니까 머냐 가까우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이다 라는 뜻이 되는 거야. 괜찮았어요? 어, 저기 뭐야, 뭐야, 태양이 여기 있어요. 거리가 어, 굉장히 많이 있겠죠. 예, 물체는 여기 있겠고요. 됐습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although라고 했어. although 나오면 though, even though, while 하나 쓸게요. 이것도 양보의 의미가 있으니까. 비록 뭐뭐지만 태양은요, 가지고 있지만 훨씬 더 많은 질량을 무엇에 비해서, 지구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질량을 갖고 있지만 we are much closer to the earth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는 지구에 더 가깝대. 그래서 우리는 느낀대. 이거 조심하세요. 이게 지구예요. 지구의 중력을 더 많이 느낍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야. 됐습니까? 우리는 태양의 중력보다는 지구의 중력을 더 많이, 혹은 다른 행성에 보다는 지구의 중력을 많이 느낄 수밖에 없어요. 왜? 거리 차이 때문에. 괜찮았습니까? 어, 이해하셨기를 바라면서 질문 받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